자, 갈게요. 자, 이게 정사각형 구도니까 약간 이제 어디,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 그릴지 정해 놓으시고 꼭 정사각형으로 안 그리셔도 됩니다. 음, 대충 꼬맣다. 이렇게 해서 어디, 어떻게 그릴지 보시고, 자, 얘가 나무 가지 위에 있는 고양이잖아요. 그래서 고양이를 먼저 그리시다 보면 고양이가 엄청 실이 커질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냥 어디서부터 어떻게 어디까지 획이 갈 건지 이렇게 나무까지의 획을 먼저 잡아주시면 면분할이 되잖아요. 그럼 그 위에 있는 고양이잖아. 그죠? 그 위에 있는 고양이야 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그냥 대충 위치를 그냥 쓱 한번 잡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 생각보다 큰데, 고양이가.
음, 그래서 잡아주시고 손 잡아주시고, 이 핑크색 꽃 무더기 대충 잡아주시고, 자, 여기도 무더기 잡아주고, 여기만큼 꽃 무더기 잡아주고, 이쪽에도 꽃을 쓱 그릴 거야 하는 위치들을 그냥 슬쩍 잡으세요. 자, 이쪽에도 꽃 덩어리가 이렇게 있다. 그죠? 이렇게 잡아주시고, 여기 쓱 잡아주고, 여기 조금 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나무까지 어두운 부분들 한번 쓱 더 진하게 잡아주고, 앞쪽에 나무가지 같은 경우는 꼭 밑그림 그릴 때 안 그리셔도 됩니다. 잔가지들은 굳이 처음부터 그려버리면 면을 나누는 효과만 생길 뿐이니까 그건 전체적으로 이 그 꽃이 차지하는 범위하고 여기 녹색이 차지하는 범위의 면분할을 먼저 큼지막하게 해주고 그려 들어가면서 잡아주거나 아니면 마무리 정도 갔을 때 잡으셔도 상관없어요. 그죠? 음. 자, 다 그렸네.
네. 네. 자, 더 작게 그리실 분들은 다 더 작게 변형을 주셔도 좋은, 좋은데, 문제는 이 고양이가 너무 작게 또 들어가 버리면 화면상에서 꽃의 범위와 나머지 배경의 범위를 내가 조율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어려울 수도 있고, 그렇다고 해서 꼭 사진에 보이는 대로 그려야 하느냐? 그건 아니에요. 그래서 자기가 알아서 조절하시면 됩니다. 자, 됐다. 그다음 이제 뭐 우리 이거 네, 기름으로 한번 문대고 갈까요? 그 수채 크레용으로 그리실 분들은 수채 크레용으로 그리세요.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수채화지기 때문에 수채화지 위에다가는 그래도 물로 한번 매겨놓고 가시면 또 그 맛이 다르잖아요. 네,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이 밑그림 과정에서 조금 한 가지 색을 더 쓰고 문지르셔도 좋고, 일단 문지르고 가서 하셔도 좋고. 자, 한번. 자, 이렇게 그리면서 위치 틀렸으면 그때 고치세요. 자, 여기 틀렸네. 자, 이렇게 하면서 그냥 막연히 쫓아가지 말고, 음, 그냥 붓의 느낌으로만 툭툭 털어서 푸른빛 들어갈 자리들도 이 붉은 빛이 좀 들어가게 문질러 줄게요.
이렇게 나오네.
음.
안녕.
야, 아, 동양 같아요?
여기 이렇게 해주고.
어, 여기 가세요. <laughs> 자. 자, 음, 제가 대충 한다고 또 대충 따라하지 마시고 <laughs> 더 꼼꼼하게 들어가실 부분들은 네, 들어가십시오. 네, 제발 잘라서 쓰세요.
아, 예.
성격이 엄청 깔끔하신 것 같아요.
이게 정리하려면 하나하나 다 닦아가지고 그걸 찾아서 막 늘려니까 그래가지고 해야지 해야지.
네, 맞아요.
그러죠.
아끼면 똥 돼요.
맞아요.
안 찾아보셔도 돼요.
나는 어 전혀 아끼지는 않아.
집도 엄청 깔끔하실 것 같아요.
새로 사고 싶은데 어 정리.
음, 자, 푸른빛 쪽은 살짝 넣어주시고, 음, 꽃 안으로 들어가도 됩니다. 고양이 안으로 들어가도 됩니다. 나무 안으로 들어가도 됩니다.
오일파스텔 너무 오일기가 없어졌어요.
네.
여름이 지나가니까.
음, 그, 음,
음, 맞아.
음, 되게 힘들었어요.
맞아요. 음, 잘 안, 안 나가요?
네.
음.
손목 아프더라고요. 박, 박질해.
라이터불 지짐에서 해야 되나.
어, 진짜?
아유,
아, <laughs> 정말.
그래야 되나 봐요.
엄청나요.
그래야 되나 봐요.
아, 되게 부드러운 거를 좋아하잖아.
그럴 정도로.
어, 다건 씨는 되게
음,
부드럽게 피니까
이렇게 부드럽게 펴, 어,
음,
난로 틀고 하셔야 돼요.
펴는 거 좋아.
<laughs> 그러니까 라이터를 지금 써야 되나.
원래
음,
맨날 머리 이렇게 화로 옆에 이렇게
음, 음.
밑에 색이 다 보이시나 봐요.
네. 음.
그래서
애가 기본적으로 좀 뚱뚱하구나.
음.
음, 덩치가 좀.
음. 죄송합니다.
네, 죄송하죠?
<laughs> 네.
<laughs>
아,
근데 그 고양이 같은 고양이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어두운 거를 잡아가시면 됩니다.
이 뭐, 뭐지? 벚꽃인가? 얘는 너무 세밀하게 그리려고 애쓰지 않으셔도 돼요.
음, 네.
네. 느낌을 잡아가는 거죠. 여기도 위에도, 음, 여기는 조금 꽃을 드러내시고 이쪽은 그냥 쑥 면으로 날리셔도 좋아요.
음,
면으로 슉 날리세요.
음.
다 일일이 그거를 꽃으로 설명하면 복잡하니까 슉 날려도 좋다. 가지 그리지 마시고 거의 다 그릴 때까지 그리지 마세요.
그러니까 안 그린 게 음, 그려놨으면 힘들 것 같아요.
음, 그러죠.
네, 네, 맞아.
거기를 다 피해서 이렇게 그려야 되니까 어렵거든요.
음,
이렇게 해서 그려 들어가시면,
빛이 어디서 오는 거예요? 이쪽에서 오는 거예요?
음, 빛은 위쪽에 있는 것 같은데요.
어두운 위쪽에? 아, 네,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얘가 지금 나무 그늘 안으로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얘한테는 <clears throat> 지금 완전 측면, 요런 측면에만 빛이 있고 이 위에 또 나뭇가지가 있는데 그 가지의 영향이 얘한테 미쳐 있는 거죠.
네, 음, 음, 음,
여기 살짝살짝 새어 들어와 있는 거 있죠?
네.
요게 이제 빛 방향을 유추해 볼 수 있는 거죠. 위에서 이렇게 보고 있죠.
음, 음.
그래서 이쪽에 그늘이 더 많은 거죠. 아래쪽에. 네. 이렇게 들어가시면 될 것. 오, 잘 그렸네.
아, 멋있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음, 여기도 지금 제일 어두운 부분을 표시하신 거예요?
이대로 마무리해도 괜찮아요. 더 그리면 마무리하자.
네.
아, 네.
아, 더 그림만 거죠? <laughs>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면분할들을 먼저 쭉 해놓으시고요.
적당히 해요.
이 안에서 그 더 겹쳐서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 강한 색깔들은 여기에서 이제 대비를 주시고요. 이 뒤에 밝은 것들이 쫙 위에 펼쳐지게, 요 끄트머리에 펼쳐지게. 그래서 얘가 나무, 벚나무 안에 들어가서 그늘에서 쉬고 있는 것처럼 보여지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고양이의 시선은 나를 보게 하지 마시고 살짝 아래쪽으로, 네, 여유 있게 쓱 무심하게 쳐다보는 듯이 눈에다가 광기를 집어넣지 마시고
네.
눈에 힘 주면 안 돼.
<laughs> 네, 뭐 잡아먹을 듯이 쳐다보지 않게, 그 다음에 눈을 크게 그리지 마세요.
네. 네.
네, 해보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